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 우리가 배울 단어는 2차 방정식의 판별식 파트입니다. 요건 아주 중요한 파트입니다. 우리 고등학교 수학에서. 자, 중학교에서도 판별식을 대강 배우긴 하지만요. 자세히는 안 배우니까 우리 여기서 잘 배워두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첫 번째, ax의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equal 0. 이런 2차 방정식이 있어요. 물론 2차 방정식이니까 최고차항 a는 0이 안 돼야 되겠죠? 그리고 abc가 요것이 실수라는 전제가 이렇게 붙어 있을 때요. 우리가 여러분 근의 공식을 쓰면 근의 공식 기억나세요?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4ac or 우리 짝수근의 공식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의 제곱 마이너스 ac. 자, 요렇게 우리가 근의 공식을 썼었어요. 여기서 말입니다. 여기서 이제 루트 속 안에 있는 b제곱 마이너스 4ac를 요것을 이제 d라고 약속을 했어요. 응? 또는 b-제곱 마이너스 ac를 요거를 4분의 d라고 이렇게 약속을 했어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요 4분의 d는 여러분 b제곱 마이너스 4ac하고 b-제곱 마이너스 ac는 몇 배 차이냐면 4배 차이예요. 요 b-는 짝수일 때 쓰는 공식이었죠. 근의 공식에서. 요게 만약에 b가 10이라고 해보세요. 그럼 10의 제곱이면 100이잖아요. 그럼 요건 5의 제곱이에요. 반의 제곱이니까. 그럼 5의 제곱이면 25예요. 여기서는 100이었는데 여기서는 25니까 바로 4배 차이. 그래서 d를 4로 나눠준 겁니다. 똑같은 식입니다, 여러분. 자, 그랬을 때 여기서 말입니다. 우리가 d가 0보다 크면은 요 루트 속이 0보다 커져요. 요 루트 속이 0보다 커지면 실수가 돼요, 여러분. 무리수니까 실수. 그런데 A도 실수라고 그랬죠? ABC가 실수라는 전제가 붙었으니까 B도 실수예요. 그럼 X값이 실수가 돼요. 근데 X는 이 방정식의 근이 되니까 바로 D가 0보다 크면은 X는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요. 서로 다른 두 실근. 왜 서로 다른 두 실근이 돼요, 여러분? 루트 앞에 플러마이너 두 개가 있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개의 실근이 된다, 이 소리예요. 자, 이제 d가 0이 돼버리면, 여러분, 요 루트 속이 0 되죠? 그러면 2a분의 마이너스 b만 생겨요. 그래서 x값은 하나만 생겨요. 2차 방정식에서 x값이 하나만 생긴다는 건 뭐 이런 식으로 생긴다는 거죠. 그럼 x값이 1밖에 안 나오잖아요. x-1, x-1 equal 0 하면 0, 0에서 1, 1. 또 두 개가 똑같은 근이 나와요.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하기로 했냐면 이제 중근이라고 하기로 약속을 했습니다. 중근.
자, 다시 한번 d가 0이면 하나밖에 안 나온다. 중근, 중근. D가 0보다 작으면요. D가 0보다 작으면 루트 속이 음수가 돼요. 그러면 요것이 루트 속이 음수가 되면 요걸 허수라고 해요. 그쵸? 그래서 x는 서로 다른 두 허근. 이렇게 이제 약속을 한 거예요. 여기서 하나 더 기억하시자면요. D가 0보다 크거나 같다. 두 가지를 합쳐서 0보다 크거나 같다는 뭐라고 약속했냐면 두 실근, 두 실근, 두 자는 생략해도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네 가지 약속한 거 요거 잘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D가 0보다 크다 그러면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다. D가 0이면 중근이다. D가 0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이다. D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두 실근이다 하는 거 기억해 주시기 바래요. 자, 선생님 문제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2차 방정식 m 플러스 4의 x의 제곱 마이너스 2mx 그 다음에 플러스 2 이퀄 0 이것이 중근을 가질 때 실수 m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문제가 났어요. 중근을 가질 때 실수 m의 값을 구하시오. 자, 여러분 문제 딱 보자마자 뭐가 생각나요? 여기서 기억할 게 이거예요. 2차 방정식이란 말이 나왔죠? 그러면 2차 항계수는 0이 안 돼야 되는 사실. 그래서 m값은 얼마가 아니다? 마이너스 4가 아니다는 사실을 먼저 우리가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무슨 근 가진댔어요? 중근을 가진대요. 그럼 판별식이 0 돼야 돼요. 그럼 판별식이라는 건 근을 판별할 때 쓰는 거라고 그랬어요. 근을 판별하는 거. 그럼 여기가 짝수예요. 짝수니까 4분의 d를 쓰면 되는 거예요. 4분의 d. 자, 그럼 4분의 d가 뭐가 되면 돼? 0이 되면 되는 거야. 자, 4분의 d 반의 제곱. 반. 마이너스 2m의 반이면 여러분 마이너스 m이 되겠죠? 그것의 제곱이니까 m제곱이라고 쓰면 되겠고 마이너스 ac가 될 거예요. 그러면 2배 m 플러스 4. 요게 판별식이에요. 요것이 0이 돼야지 바로 중근이 된다는 소리입니다. 자, 전개해 주시면 m제곱 마이너스 2m 마이너스 8 이퀄 0. 인수분해 1, 1 얼마예요? 4, 2 마이너스 찍찍 인수분해가 되네요. 그렇죠? 그럼 얼마? m 마이너스 4 m 플러스 2 이퀄 0 해서 m값은 4하고 마이너스 2. 마이너스 아니죠, 여러분? 그럼 둘 다 답이 될 수 있겠네요. 자, 이런 식으로 이 판별식이라는 것은 여러분 우리 근을 판별하는 거야. 실근이냐, 중근이냐, 허근이냐 이렇게 판별할 때 쓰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 식을 판별식이라고 우리가 약속을 한 거예요.
자, 선생님이 예를 하나 또 들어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x의 제곱 마이너스 2배 k 마이너스 a의 x 플러스 k제곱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b 플러스 1 equal 0. 이 방정식이 이것이 k에 관계없이 중근을 갖는데요. 중근. 그때 실수 ab 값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자, 이렇게 문제가 나왔습니다. 자, 무슨 근을 갖는다고 그랬어? 여기 중근을 갖는다고 그랬어. 그럼 판별식이 0이야. 근데 1차항 계수를 보니까 또 짝수네. 그치? 그럼 4분의 d 쓰면 되는 거야. 4분의 d. 반의 제곱 k 마이너스 a의 제곱 마이너스 ac. A는 1이니까 c만 쓰면 되겠네. 그러면 마이너스 붙여서 마이너스 a제곱 플러스 b 마이너스 1 equal 0. 이렇게 되면 되겠지. 중근이니까 0 쓴 거예요. 자, 전개하면 k제곱 a제곱 다 없어지네. 남는 거 마이너스 2ak 플러스 b 마이너스 1은 0. 이렇게 됐어요. 자, 이제 여기서 어떻게 풀어요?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게 뭐뭇에 관계없이 있죠? 그럼 항등식이에요. 그럼 이것은 바로 k에 관한 항등식이 되겠지? K에 관한 항등식이 돼요. 여러분, k에 관한 항등식은 어떻게 풀죠? 뭐뭐 k 플러스 뭐뭐 equal 0. 그러면 요것이 0, 요것이 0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럼 k에 관계없이 성립해야 되니까 요것이 0, 요것이 0 돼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a 값은 얼마? 0, b 값은 1. 이렇게 우리가 찾을 수 있는 거예요. 할 수 있겠죠? 어렵지 않아요. 다시 한번 x의 제곱 플러스 a 플러스 2i의 x 플러스 b 플러스 4i equal 0. 이것의 두 근이 서로 같을 때 그때 뭘 구하라? 실수 AB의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문제가 또 나왔다고 쳐보세요. 자, 여러분 두 근이 서로 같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두 근이 서로 같다. 그러면 2차 방정식인데 두 개가 나왔는데 서로 같아야 돼요. 그럼 하나밖에 안 나오란 소리죠? 그렇죠? 그럼 바로 판별식이 0 되란 소리예요. 판별식이 0. 선생님, 그럼 여기서 중근이라는 말을 쓰지 왜 중근이란 말은 안 썼어요? 여러분 이거 기억하세요. 중근이라는 건 이런 걸 중근이라고 그래요. x-1의 제곱인데 하나는 x-i의 제곱 equal 0. 이건 1, 1로 두 개가 같아요. 제곱이 두 개니까. 응? 가로가 두 개니까. 요것도 ii로 같죠? 요거는 중근이라고 하지만 요건 중근이란 말은 안 써요. 옛날에는 이걸 등근이라고 그랬어요. 등근. 같을 등자를 써서 등근이라고 하는데 그 말은 없어지고 그냥 두 근이 서로 같을 때 이 말을 써요.
하여튼 두 근이 서로 같다 그러면 역시 하나밖에 안 나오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판별식이 0을 쓰라는 소리입니다. 자, 출발합니다. 그럼 D가 뭐 돼야 돼요? 0 돼야 돼요. D가 0. 시작. A 플러스 2i의 제곱 마이너스 4ac 4b 마이너스 16i equal 0. 자, 이렇게 판별식을 썼어요. B제곱 마이너스 4ac 썼습니다. 전개를 해주시면 a의 제곱 플러스 4ai 플러스 4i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4가 되죠? 마이너스 4b 마이너스 16i는 0 이렇게 됐습니다. 자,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모아야 돼요. 그렇죠? 자, 그러면 실수가 뭐 있어요? A의 제곱 마이너스 4b 마이너스 4 이렇게 모으고 허수끼리 시작. 4a 마이너스 16 i equal 0. 자, ab가 무슨 수랬어? Ab가 실수라고 했었으니까 요것이 0 돼야 되겠죠. A는 얼마? 4. 4가 여기로 들어가면 4, 4, 16. 맞아요, 여러분? 자, 그러면 얼마야? A의 제곱. 아, A제곱이 A가 4니까 여기로 4가 들어가야 되지? 자, 그렇다면 다시 16에서 4 빼면 12. B는 얼마 돼요? 3 되면 되겠네. 그지? 다시 한번 해보자. 여기 4면은 16이죠? 16에서 4 빼면 12죠? 그럼 여기에 12가 되면 되죠? B는 3 되면 되겠네. 그렇지? 그래서 AB 값을 이렇게 구할 수 있는 거야. 자, 다시 한번 두 근이 서로 같을 때 이 말은 중근이란 말하고 똑같은데 사실은 중근은 아니야. 요런 식의 근을 두 근이 서로 같다고 하는 거예요. 그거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선생님하고 이렇게 판별식에 대해서 이제 배웠어요. 판별식은 근을 판별하는 거예요. 근, 실근, 중근, 허근 그런 걸 판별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제 선생님이 조금 재미난 사실을 또 가르쳐 드릴게요. 만약에 방정식이 여러분 뭐뭐 x의 제곱 플러스 뭐뭐 x 플러스 뭐뭐 equal 제로 이런 2차 방정식이 생겼어요. 이것이 실근을 갖는다. 뭐 이렇게 실근을 갖는다. 뭐 이렇게 나왔어요, 문장이. 근데 이제 여기서 요게 계수예요, 여러분. 여기 가로가, 그쵸? 요 가로가 계수예요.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제 기억해야 될 게, 첫째, 이 계수가 실수면 이것은 실계수 방정식이니까 판별식을 이렇게 쓰면 돼요, 여러분. 응? 아무 상관이 없어요. 실근이니까 판별식이 0보다 크거나 같다 이걸 써야 돼요. 근데 두 번째, 계수가 허수면은 계수가 허수가 껴 있어요. 그럼 판별식을 못 써요. 그럼 왜 그러느냐? 왜 그러냐면 여러분, 2차 방정식을 썼을 때 우리가 근의 공식을 썼을 때 2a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썼을 때 여기 안에가 양수면은 이것이 실수라고 해요. 그러면서 이것이 실근이라고 선생님하고 약속하지 않았어요? 근데 이것이 0보다 크긴 하지만은 요게 허수면은 돼요, 안 돼요? AB가 바로 요거 계수가 되는 거예요. 계수.
그럼 이게 허수인데 이게 실수라고 해서 이걸 실근이라고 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계수가 껴있을 때는 요 판별식을 쓸 의미가 없어요. 이게 0보다 커봤자 이게 실근이다 허근이다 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렇죠? 왜? 요 AB가 허수라 그러면은. 다시 한번 요 판별식이 0보다 클 때는 언제 써야 된다? 계수가 무슨 수? 계수가 실수. 계수가 실수인 걸 뭐라 그런다? 무슨 계수 방정식? 실계수 방정식이라고 그래요. 실계수 방정식. 꼭 알아두세요. 실계수 방정식이라고 하는 거 잊지 마세요. 그럼 계수가 허수일 때는 어떻게 풀까? 계수가 허수일 때는 실수는 실수끼리, 허수는 허수끼리 만들어서 요거 0, 요거 0 하는, 뭐 이건 뭐라 그러지 이거를? 그렇지. 복소수 상등이라고 그래요. 복소수 상등. 요거 조심해야 돼요. 선생님 문제 하나 예를 들어 볼게요. 자, 예를 들어서 방정식을 하나 만들어야 돼. 2차 방정식. 2 플러스 i의 x의 제곱 플러스 a 마이너스 i의 x 플러스 4 마이너스 2i 2i equal 0 이렇게 만들었어요. 이것이 실근을 가질 때 실수 ab 값을 구하시오. 실수 a 값을 구하시오. 이렇게 문제가 났어요. 자, 어떻게 해야 될까? 봐라. 여기 실근을 가졌다고 해서 요거 판별식 못 쓴다. 여기 판별식 못 써요. 계수가 지금 현재 무슨 수지? 계수가 허수야. 계수가 허수면은 판별식 이거 나가리야? 안 돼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하라고? 그렇지. 복소수 상등을 쓴다. 이렇게 복소수 상등을 써야 돼요. 자, 실수는 실수끼리 자, 전개해서 이제 쓴다. 먼저 실수부터 불러주세요. 시작. 요거 요거 2x의 제곱. 그 다음 거 ax. 그 다음 거 4. 이렇게 실수로 묶고 이제 허수로 묶어주세요. 이렇게 허수로. Ix제곱이니까 x제곱, 마이너스 ix니까 x, 마이너스 2 이렇게 만들 수 있겠지. 자, 그럼 요것이 0 돼야 되고 요것이 0 돼야 되겠죠? 맞아요? X하고 x가 무슨 수야? 실근이니까 실수죠? A도 무슨 수야? 실수예요. 그쵸? 그럼 둘 다 0 돼야 돼. 자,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2가 0 돼야 되니까 인수분해 되나? 요거 1, 1, 2, 1 빼기 찍찍 나오지. 그럼 x값이 얼마야? x 마이너스 2로 인수분해 x 플러스 1로 인수분해가 되겠죠? 그러면 x값은 2하고 마이너스 1 이렇게 두 개가 나올 거예요. 자, 그럼 x가 2면은 여기로 집어넣을 수 있어요? X가 2면은 2x의 제곱 플러스 ax 플러스 4 equal 0. 여기서 x가 2면은 얼마야? 2 집어넣으면 8 플러스 2a 플러스 4는 0. A 값은 마이너스 6. 자, 여기서 또 x가 얼마면 마이너스 1이면 2 마이너스 a 플러스 6 equal 0에서 a는 6. 이렇게 해서 a 값을 구할 수 있겠어요. 자, 어때요? 이해 가세요? 이렇게 우리가 방정식에서 실근을 갖는다고 해서 무조건 판별식을 쓰면 안 돼. 그리고 또 하나, 이런 판별식을 쓰는 건 2차 방정식에서 쓰는 거야. 다른 3차 방정식, 1차 방정식 이런 거 없어. 2차 방정식에서만 판별식의 의미가 있는 거예요. 자, 다시 한번 우리가 뭐뭐 x의 제곱 플러스 뭐뭐 x 플러스 뭐뭐 equal 0 이런 방정식을 표현했을 때 여기서 여러분 d를 뭐라고 놓는다고? B제곱 마이너스 4ac 이렇게 놓거나 4분의 d는 반의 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놓고서 여기서 d가 0보다 크거나 같으면 두 실근, 또는 d가 0보다 크면 서로 다른 두 허근, 두 실근, d가 0이면 중근, d가 0보다 작으면 서로 다른 두 허근, 이렇게 네 가지 나와. 그 대신에 요거 조심할 거, 요거는 계수가 꼭 무슨 수일 때만 써야 돼? 계수가 실수일 때만 우리 써먹는다는 거 잊지 마세요. 오케이? 바로 그 문제 예가 요 문제를 선생님이 예를 들었습니다. 오케이. 자, 이제 다음 시간에는 선생님이 요 판별식에 응용하는 거 조금 깊이 있게 내용을 또 한번 얘기해 볼게요. 오늘은 요 판별식을 써먹을 줄만 쓰는 거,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했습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